순천정원 워케이션에서 숙박하면 조식이 나옵니다. 에코촌이라 불리는 캐빈하우스와 별도로 있는 워케이션 숙소 건물에서 식사가 제공되며 저도 이 박 동안 편하고 맛있게 아침을 챙겨 먹을 수 있었습니다.
관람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 있는 이런 걸 타고 순천만 정원을 여기저기를 둘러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식사 후에 첫 일정은 관람차 타는 게 되겠습니다.
관람차는 첫 운행시간 차를 탔는데도 어르신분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다들 정원의 풍경과 정취를 정말 즐기시는 것 같았어요. 스페이스 브릿지 근처 동천변 산책로 옆에 있던 나무들과 보랏빛 노란 꽃들이 유독 눈에 들어왔는데 달리면서 바람 맞으며 보는 재미가 분명 있더라고요. 낙우송길이라는 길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동문 바로 앞에 있고 호수정원 옆으로 길게 나 있어서 물소리를 들으며 쉬거나 슬슬 걸어보기 딱 좋은 곳이에요.
스페이스 브릿지라는 데인데 전시관 같이 해놨어요. 영상들도 막 나오고, 그 소설 회귀, 박이신 뭐 내용이 마지막 단락만 보면은 자연과 어떻게 살 건가 이런 거를 돌아보는, 생각해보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걸 막 이런 식으로 편하게 막 해놨습니다. 이게 진짜 갈대인가? 그냥 다리만 있는 게 아니라 소리도 들리고 막 이런 조형물들도 있고 전시 공간을 꾸며놨어요. 송악이라는 새인 것 같은데 새들이 여기에 여기 쉬고 있어요. 모형 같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예요. 물 밖으로 나와 있는 애들도 있고 물 안에 있는 애들도 있고. 이 나무가 찾아봤는데 버드나무라는 거래요. 정확하게 수양버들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흔들리는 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왼쪽으로는 물이 있고. 오고 싶었던 한국 정원이라는데 앞에 도착을 한 것 같아요. 다리 같은 게 나왔고, 어, 상당히 운치가 있습니다. 어, 한국식으로다가 이 다리도 되어 있는 것 같고, 밑으로는 차도가 있네요. 일반 도로가 있고 왕이 드나들 수 있는 문이라는 건데 제가 바로 넘어왔습니다. 아, 이 양옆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뒤에 또 담이 있고 문이 또 있네요. 진짜 입구인 것 같아요. 와.
부용정. 부용정이라는 거고, 창덕궁 후원에 있는 거를 따라서 만들어 놓은 거, 낚시하고 뱃놀이하고 그런 데라고 합니다. 이 정도의 그림은 사대문 안에 있는 고궁이나 뭐 창덕궁 같은 고궁이나 민속촌에서도 이런 전통가옥 같은 거는 볼 수 있긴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정원을 완전히 극대화를 해놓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이쁘다. 제가 넘어왔던 문이고, 더 확실하게 느껴지는 게 다른 나라 정원들에 비해서 우리나라 정원이 저한테는 정서적으로 훨씬 더 맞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고 뭐 인위적인 게 없는 것 같아요. 서석지라는 건데요. 담양에 있는 소쇄원과 같은 민가 연못이라고 하거든요. 광해군 때 정영방이라는 사람이 당파 싸움 이런 걸 회의를 느껴가지고 경북 영양에다가 지은 연못이라고 하는데, 내려다보면서 수양을 하고 학문도 하고, 여기는 그걸 모델하우스처럼 만들어 놓은 거고 후학들을 가르치고 그랬다고 하거든요. 와, 이 건물도 너무 멋있다. 이건 찐인 것 같은데, 이거는 저 위에 앉아가지고 이 연못을 내려다 봤다는 거죠. 와, 근데 약간 관리가 좀 더 필요해 보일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아, 소쇄원도 한번 가보고 싶네. 정자 같은 게 있는데 이 너머로 해갖고 아래 경관이 보이고, 응? 이쪽으로 또 길이 있고 저쪽에도 집이 있죠. 멀리 아파트하고 산도 보이고 경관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람이 엄청 왔다 갔다 하거든요. 쉬기가 너무 좋다. 다 뚫려 있어요. 아, 근데 열었다 닫았다 할 수가 있구나. 어, 다 뚫려 있어가지고 사방으로 바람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쪽에는 물이 흐르고 있고 기가 막히네요. 여기는 세심정이라는 데인데 마음을 닦는 곳이다, 그런 뜻이래요. 조선시대 누군가가 서원을 지을 때 같이 지었대요. 어디선가 봤을 법한 정자이긴 한데, 근데 보시면은 보이는 나무들이 대나무거든요. 대나무랑 어우러져 있는 걸 어, 볼 수 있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왼쪽으로도 숲이 있고 대나무가 막 흔들리고 있고, 이런 디테일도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 초가집 위에 올라가는 그 집이잖아요. 어, 쉬는 자리도 그냥 목재로 한 게 아니라 이런 집으로 해놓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앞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와, 여러분, 전망대 올라왔는데 미쳤습니다. 너무 좋아요.
바람도 상당히 불고 있고 뜨겁기는 한데 시원하기도 한 상태고요. 둘러봤던 이 순천만 정원의 이곳저곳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물도 보이고 전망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모르겠고 여기 스페이스 브릿지에서 나와가지고 보면 우측으로 이렇게 보시잖아요. 저 강이랑 보라색 꽃이랑 쫙 펼쳐져 있다고요. 멋지지 않습니까? 꽃들이 있고요. 저쪽에 스카이큐브 달려가고 있고, 저기 우주선 같은 거 있고요. 제가 지나왔던 거죠. 벌레 소리 막 겁나게 들리고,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스카이브릿지 아래쪽으로 내려왔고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저기 어, 저 우주선 옆으로 물이 계속 쏟아져 내리고 있고, 막 새도 날아다니고, 스카이큐브도 계속 달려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꽃이 넓게 펼쳐져 있잖아요. 대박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진짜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개천 옆에 산책로가 있는 건 서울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살았던 불광천도 그랬고, 살고 있는 저희 동네에 있는 신갈천도 바로 옆에 개천 있고 육상 트랙이랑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있단 말이에요. 잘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같은 종류의 꽃이 넓고 많이 분포되어 있는 건 잘 없잖아요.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고요. 어, 여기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프랑스 정원인데, 아, 입구에서부터 되게 이국적이고 기둥 앞에 보이시죠? 어, 너무 예쁘거든요? 진짜 프랑스 온 것처럼? 그리고 앉는 자리가 있고, 저기 앉아가지고 앞에 정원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칠월 십일일, 오늘 아마 뭐 삼십 도 정도 될 텐데 별로 그렇게 덥지가 않은 게 바람도 많이 불고, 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프랑스 정원 여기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래전 기억이긴 한데 메이필드 호텔이 좀 생각나긴 하거든요. 음. 아무튼 여기 진짜 강추드립니다. 반대편에서 찍은 거고요. 아, 진짜 무슨 유럽의 성 같지 않아요? 궁? 유럽의 궁궐? 아, 어, 카페라는 어, 문구가 있고 포도가 있어요. 심어놨나 봐요. 아직 큰 것 같진 않은데.
일본 정원입니다. 일본 전통 문화가 단초라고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지금 자갈밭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 비슷하면서도 다른 게 단촐한 듯 하면서도 약간 인위적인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일본 정원입니다. 어. 일본은 목재하고 자갈 잘 쓰는 것 같아요. 저 이외에는 일본 정원은 사람이 없습니다. 저처럼 평일에 오시면 차분하고 느긋하게 감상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튀르키예 정원입니다. 조금 다른 데랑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유럽인 것 같기도 한데, 와, 이런 흰 벽이 있고요. 제가 아까 관람차로 돌면서 어, 제일 인상 깊게 봤었던 게 왼쪽에 있는 이 스페인 정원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건물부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뭔가 아치로 돼가지고 빨간 벽돌에다가 어, 앞에 있는 그 안내문 같은 걸 읽어봤는데 가우디라고 아시죠? 어, 가우디의 작품인가 봐요. 그걸 따라한 것 같고, 그리고 이슬람의 영향력 안에 있었던 시기가 있잖아요. 그거의 그 영향을 받은 건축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막 분수가 있고요. 어, 빨간 벽돌에다가 어, 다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다거든요. 중앙에 어, 물길이 있고 양쪽에서 분수처럼 물이 나오고 있고, 막혀 있는 게 아니라 뚫려 있는데 이게 답니다. 뒤쪽은 튀어 있고 들어왔던 입구 쪽도 튀어 있고. 아, 이게 스페인 정원입니다. 꽃도 막 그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진 않고요. 한 세 가지 정도가 크게 보이거든요. 아, 스페인 정원 괜찮은 것 같아요. 가우디 형님의 작품이랍니다. 자, 눈앞에 있는 게 이탈리아 정원이거든요. 르네상스 시대를 이끈 메디치가의 빌라 정원을 응용했다고 하거든요. 와, 이런 거는 드라마 나르코스에서도 카르텔들이 이런 식으로 막 집을 지어놓고 살았던 것 같고요. 와, 근데 와, 너무 멋있네요. 그죠? 저기 물이 있네요. 해외여행을 왜 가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거든요. 어, 진짜. 근데 나무가요, 한 가지 모양으로만 돼 있는 게 단조로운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런 식으로 뭐 하니까 이렇게 해놨겠죠? 어, 상당히 멋있습니다. 여기는요, 멕시코 정원이랍니다. 강렬한 인상을 주지 않습니까? 강한 색에다가 꽃도 그렇고 이렇게 층계로 되어 있는 거는 멕시코의 피라미드 있잖아요. 그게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물이 나오고 있고, 이거 나르코스 같은 드라마 보면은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물 쫄쫄쫄쫄 나오고 야외에 이런 테이블 있고 카르텔들 앉아가지고 저기서 뭐 하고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멕시코가 강렬한 인상이 있어. 독일 정원인데요. 멋있는 것 같아요.
정갈하고요. 어, 여기 폭스바겐인 것 같죠? 음. 정갈합니다. 중앙에 분수가 있고, 제가 미국을 안 찍었거든요. 너무 단조로워가지고. 그런데 비해가지고 다채로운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건축적인 요소도 적당히 섞여 있는 것 같고, 이용하는 사람들의 편의도 좀 생각한 그런 공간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역시나 그렇게 인위적인 꽃들은 없어요. 어. 있는 꽃들이 자연스럽습니다. 여기도 되게 괜찮네. 독일 정원, 독일 정원 추천. 포츠담에 있는 거를 따라한 거래요. 스페인 정원 앞이고요. 어, 제가 거의 순천만 국가정원을 돌아본 것 같아요. 어, 칠월 십일일이고 금요일 오후 한 네 시가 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평일에 오니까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더워가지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람이 많지 않아가지고 정말 한산하거든요. 그 동네에 있는 공원이나, 어, 수목원을 돌 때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평일에 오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날이 어스름해지자 정원은 사뭇 다른 느낌을 주었습니다. 폐장 시간이 가까워지며 더욱 한산해져 고요한 분위기가 있었고 곳곳에 켜진 조명들이 감성을 더해줬습니다. 저는 특히나 한옥의 테라피스트 덩굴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텅 빈 그곳의 정취를 혼자 여유롭게 음미할 수 있었습니다. 더 어두워지자 어스름할 때보다 감성적인 느낌이 더 극대화되는 듯 했습니다. 워케이션 숙소에 묵으시는 분들은 폐장 시간에 쫓기는 부담이 덜할 테니 그 점을 꼭 활용하셔서 일몰 직전과 직후 시간에 마음에 드셨던 스팟을 다시 한번 둘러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사랑하는 분과 함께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